안녕하세요. 자, 벌써 이제 팔 강이 됐습니다, 여러분. 예, 시간 빠르죠? 그래서 이제 이번 주는 제칠 강, 예, 요 문법, 예, 제칠 강 보세요. 형용사 adjective하고 비교, comparison, 그 다음에 이제 부사 adverb. 원래 이제 이게 세 과인데, 예, 한 과로 다 묶어놨어요. 그래서 적절하게 제가 어, 잘 진도를 뽑아 볼 테니까 여러분 잘 따라오세요, 여러분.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예, 여러분 교재는 음, 백육 쪽이 되겠어요. 백육 쪽 한번 펴보세요. 그래서 <clears throat> 형용사라는 것은 adjective, 어떤 사람이나 사물의 그 형상이라든가 뭐 성질, 모양 이런 것을 표현하는 표현사다. 형용사란 말은 표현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형용사가 이 땅에 태어난 것은 명사를 꾸미려고 태어났다. 이 토익에서는 뭐 명사 앞에 형용사가 명사를 꾸미는 거, 뭐 관부형명, 관사 나오고 부사, 형용사, 명사가 단독으로 나온다면 부사가 형용사 꾸미고 형용사가 명사를 꾸민다. 그런 말들이 하나씩 여러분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형용사는 뭐 이렇게 제한적 용법일 때는, 그죠? 앞이나 뒤에서 꾸, 원칙적으로 앞에서 꾸미고 예외로 뒤에서 꾸미는데 서술적 용법은 어떠어떠하다, 토끼는 앞발이 짧다, 토끼는 앞발이 어떠어떠하다고 서술절로 얘기할 때는 주격보, 주어동사 주격보, she is beautiful, 그녀는 아름답다라는 주격보 쓴다든가 I find 난 알았다, her 그녀가 happy 행복한 걸 알았다, 이렇게 목적보로도 쓰입니다. 주어가 이제 부실하면 주격보로 보충해주고 형용사로, 그 다음에 이제 명사로 보충해주면 명사적 보어가 되고 형용사로 보충하면 형용사 보어가 되고 오형식에서는 목적어를 보충해요. 목적어가 어떠어떠하다 이렇게 얘기하면 목적격 보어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형용사의 종류는 이제 수량 형용사가 있다. 어, 이건 이제 뭐 명사에서도 우리가 배웠죠. 수량 형용사는 수형용사, many, many a number, few, a few는 셀 수 있는 명사, many people 이렇게 셀 수 있는 명사, many books 이렇게 셀 수 있는 명사로 쓰고, 양 표시 형용사는 뭐 much, amount, 그죠? a lot, lots 뭐 이런, 그 다음에 뭐 little, a little 이런 양 형용사는 셀 수 없는 명사, much, money, 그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much mail, much time 이런 식으로 셀 수 없는 명사하고 씁니다. 그래서 명사에서 잘 배웠었죠. 셀 수 있는 명사, 수형용사, few, a few people 셀 수 있는 명사하고 쓰고, 양형용사 much, little, a little 이런 것은 much money, much mail처럼 셀 수 없는 명사하고 쓴다라고 어, 명사에서 중요하다라고 다루었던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기수는 순서가 필요 없는 거고 일, 이, 삼이고 서수는 first, second, third라고 뭐 일 차 세계대전 the first world war, 이 차 세계대전은 뭐 the second world war, 삼 차 세계대전은 뭐 아직 I wonder if a third world war will happen. 삼 차 대전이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여러분도 모르고 저도 몰라요. 일어날 수도 있고 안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a third world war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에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부정수량 형용사가 있어요. few나 little, any, some, much, many 같은 게 있고, 성질 형용사는 사람의 성질 같은 걸 나타내는 거예요. 이번 처음부터 형용사가 있어요. poor가 boy를, kind가 lady를, wise가 man처럼 처음부터 원래부터 형용사 출신이 있어요. 그 원래 형용사라고 하고요. 에, B번의 고유명사인데 원래는 a Korean man 하면 Korean이 명사고 man도 명사잖아요. 그럼 명사 명사 복합명사인데 Korean이란 고유명사가 형용사 자리에 와서 형용사로 전성됐다서 전성 형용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Korean이란 형용사가 명사지만 전성 형용사로 man이란 명사를 꾸미고 French란 에, 바로 형용사가 lady란 명사 꾸몄어요. 이 French라든가 에, Korean 같은 건 원래 명사, 고유명사가 원래 명사입니다. 고유명사가 형용사로 쓰면 고유 형용사가 되는 거예요. 형용사니 명사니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형용사니 대명사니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형용사니 또는 뭐 명사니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결국 음, 명사라도, 그러니까 고유명사라도 형용사 자리에서 명사 꾸면 고유형용사가 되고, 관계대명사라도 형용사 자리에서 명사 꾸면 관계형용사고, 대명사라도 형용사 자리에 와서 명사 꾸면 형용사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형용사가 이 땅에 태어난 것은 명사를 꾸미려고 태어났다. 명사 꾸미지 않으려면 태어나지 않았다. 이런 이제 명심보감에 있다. 그래서 토익 시험 볼 때 요것을 잘 유념하면 여러분들이 시험에 잘 나오는 거니까 꼭 잘 해주세요. 그 다음에 현재 분사 C번에 interesting이 현재 분사 뭐 wounded라는 과거분사는 뭐 interesting 현재 분사가 형용사로 novel이라는 명사를 꾸몄고, 어, wounded woman 할 때 wounded라는 과거분사가 형용사 자리에 와서 에, woman이라는 명사를 꾸몄고요. D번에 물질 명사인데 wooden이 형용사 자리에 와서 명사를 꾸미니까 물질 형용사로 꾸몄어요. wooden이 bridge를, gold라는 형용사가 watch, 그 다음에 silver가 ring, 은반지, 그죠? 이렇게 꾸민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백칠 쪽에 보면 대명형용사는 뭐예요? 대명사가 형용사 자리에서 명사 꾸미면 대명형용사가 된다. 의문 형용사는 which나 what이 의문 대명사인데 형용사 자리에 와서 which book, what house 이렇게 꾸미면 의문 대명사가 형용사 자리에 와서 명사를 꾸며요. 그럼 의문 형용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부정대명사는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얘기했으면 부정대명사 어, 뭐 each나 all, some, any가 뭐 각각의 boy, people, money, woman을 꾸며서 부정 형용사가 됐어요. 그 다음에 소유대명사가 형용사 자리에 와서 명사를 꾸미면 소유 형용사가 됐어요. My pen, her book 이렇게. 그래서 소유격 같은 경우도 어때요? 에, 형용사 자리에 와서 그죠? 쓰면 소유 형용사라고 그래요. 지시대명사 this가 어, 지시대명사 형용사 자리에서 pen이란 명사를 꾸미면 지시형용사. 그 다음에 that이 boy를, these가 books를, those가 cars 이렇게 써있어요. 지시대명사라 할지라도 형용사 자리에서 명사를 꾸미면 지시형용사가 된다 해서 이번에 수량을 읽는 것은 서수와 기수인데 기수는 일, 이, 삼, 서수는 first, second, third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고 사 이상일 때는 에, 기수에다 th를 붙이면 서수가 돼요. Form, first, fifth, fives가 아니라 fifth 이렇게 쓰는 거 조심. six 쓰고 십이도 twelves가 아니라 twelfths 이렇게 된다. twentieth도 T I E T H, twenty 끝에 T I E T H 이렇게 쓴다는 거. 그러니까 조금씩 달라지는 게 있죠. ninth도 N I N T H, N I N 다음에 E를 빼버려요. 이것도 어, fives도 F I V가 아니라 F I V T H, fifth 이렇게 쓰고요. Fifth, ninth, twelfth, 그 다음에 twentieth, 이제 이런 것들이 예외거든요. 그런 것만 잘 기억합니다. 또 서수는 순, 기수는 순서의 개념이 중요하지 않은데 서수는 순서의 개념이 중요한 거야. 그래서 뭘 first 일 차 세계대전 the first world war 더 별표 삼백 개 중요하죠. The 서수 명사, 이거는 기수 쓸 때는 무관사, 관사 안 쓰고 명사 기수 써요. 그래서 일 차 세계대전은 the first world war 이렇게 쓰고 World War One 기수로 쓰면 이렇게 되고 이 차 세계대전은 에, the second world war, 이건 World War 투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정수라는 것은 백, 원 사우전드라고 이렇게 이제 쓸 수 있고 소수는 소수점 한 자리 이하가 정밀하니까 그렇게 어떻게 쓰냐면 오 점 이사 뭐 오 점 이사 이렇게 이십사라고 쓰는 게 아니라 이십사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자, everybody go to the next page please. Look at your book number one hundred 팔 이렇게. 그래서 백 더하기 팔 그래서 백팔 이렇게 읽는다고 금방 우리가 배웠었죠. 백팔 쪽에 뒤에 upper part 보세요. Look at 에, upper part. 이십일 점 삼오면 이십일, 정수는 붙여 읽어요. 이십일이라고 읽고 소수는 포인트 쓰고 삼십오, 삼십오가 아니라 삼십오 이런 식으로 어, 쓰면 된다라고 이해해 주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B번은 분수는 분자는 기수로 분모는 서수로, 분자가 이 이상일 경우는 분모에다가 s를 붙인다 해서 이분의 일은 one half, 그 다음에 팔분의 삼은 에이트 쓰리, 쓰리 에이트. 분자가 이 이상일 때는 분모에다 s를 붙인다 해서 쓰리, 에잇에서 s를 붙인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시각은 뭐예요? 아홉 시 삼십 분이다 오전이면 nine thirty ante meridiem. 그 다음에 오후 세 시 사십 분은 뭐예요? 어, 쓰리 포티 post meridiem에서 에이엠 피엠은 우리나라 말은 앞에다 붙이잖아요. 근데 영어는 뒤에다 붙는다는 거 조심. 전화번호는 상대방이 알아듣도록 한 자씩 딱딱 끊어서 읽어요. 이, 뭐 칠, 칠, 사, 오, 팔, 팔, 육 이런 식으로 한 자씩 끊어 읽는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수량형용사라는 걸 원래 수형용사와 양형용사로 나눠서 쓰는데 묶어서 그냥 수량형용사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배수사가 있는데 half 절반이고 twice 두 배고 뭐 가수 이름도 twice 있더만 두 배, two times란 얘기고 thrice는 equal three times 세 배라는 뜻이에요. Twice는 two times, thrice는 에, 뭐 세 배고 뭐 once도 있죠. Once는 한 배, 한 배예요. 응? Twice 펜에 once 있더라고. Once는 한 배고 twice는 두 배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바, 응? 누구 제이 뭐 와이피의 박 뭐시기가 그렇게 영어를 쓰기를 되게 좋아합니다. 그렇게. 이 배수사는 이제 as as는 뭐야? 원급이고 more than은 비교급이다 이런 얘기야. My desk is twice as large as, 그러니까 배수사 다음에 as as, 배수사 다음에 as as, 배수사 다음에 비교급 than 별표 삼백 개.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오죠. 알아두세요. I have three as many dogs she has. She has. 나는 그녀보다 세 배 많은 개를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다음 many와 much 별표 삼백 개 매우 중요하죠. Many는 수형용사니까 many a 다음에 단수명사는 단수동사, many 다음에 복수명사는 복수동사. Many a city was covered with snow. 많은 도시는 눈으로 덮였다는 이것은 many 다음에 복수명사니까 many cities were were를 써야 돼. Covered with snow 이렇게.
I have much money. 예, 양형용사는 셀 수 없는 명사하고 연결된다 해서 much money 이렇게 쓰고요. 에, 백구 쪽에 보시면 There are many people in Seoul. There are many people in Seoul. 서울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 해서 many라는 수 형용사는 people 셀 수 있는 명사고 쓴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삼 번도 별표 삼백 개 중요하죠. few는 거의 없다. a few는 a가 눈곱만치, 눈곱만치는 있는 거야. 좀 있다. 에, few는 거의 없다라는 부정어고요. 긍정어가 아니라 부정어로 고쳐요. a few는 a만큼 있으니까 긍정이 조금 있다. little도 거의 없다. 이게 부정어로 고쳐요. 부정어. 오타 났네요. a little은 긍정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a few는 people 셀 수 있는 명사, few도 people 셀 수 있는 명사, a little은 양형용사니까 많이 셀 수 없는 거. A little money, little money 뭐 이렇게. She has little money는 그녀는 돈이 거의 없다 이렇게 했지만 she has a little money는 좀 있다 이런 얘기예요. 어, a만큼 있으니까 긍정이야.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형용사의 원칙 삼 번 에, 형용사의 어순 별표 삼백 개 여기다가 어, 잘 봐주세요. 그래서 원칙적으로 관부형명이다. 부사가 형용사 꾸미고 형용사가 명사를 꾸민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She is a very beautiful lady. 관부형명이다 해서 그래서 a가 관사, very 부사가 beautiful 형용사가 꾸미고 형용사가 명사를 꾸민다. 이게 부사, 형용사, 명사가 단독으로 나왔을 때 부사가 형용사 꾸미고 형용사가 명사 꾸민다. 이게 토익에서 시험에 아주 잘 나옵니다. 예외가 있어요. 별표 삼백 개. 어미가 thing, body, one way로 끝나면 형용사가 원래 단독이면 앞에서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야 되거든요. 근데 thing, body, one way가 끝나면 형용사가 하나 나와도 뒤에서 꾸며요. 예, give me something 이렇게 thing으로 끝나니까 hot, hot이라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몄고요. 에, he, he saw something white, white이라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몄어요. 이번에 all double both는 전체 한정사, 그 다음에 관사, 명사. 이건 이렇게 오면 돼. all double both는 전체 한정사, the는 한정사, boy는 명사니까 all도 명, double도 명, both도 명 이렇게 외워요. all도 명사, double도 명사, both도 명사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자, 여러분 고생했고 이번 시간은 요만큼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